안녕하십니까, 만창입니다. <laughs> 올해 처음으로 2021년 4월 20, 오늘이 며칠이야? 3일, 4월 23일 현재 시간 08시입니다. 비룡대교에 섰습니다. 자, 비룡여울 한번 보여드릴게요. 2021년 비룡여울입니다. 많이 물결이 바뀌었네요. 아, 물결이 지금 3개로 흐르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4월 24일 현재 저기 문 앞에 게이트가 열려 있었어요. 예, 요즘에 남계리도 그렇고 자꾸만 여울 진입이 좀 어려운데, 자, 비룡대교 많이 여울이 좀 서기가 어렵게 됐어요. 그 이유는 놀러 갔다 와서 그 쓰레기를 가져가지 않고 자꾸만 버리고 가니까 지역 주민들이 화가 났나 봐요. 동네 사람들이. 저 같아도 그러겠어요. 우리 저기 패밀리들, 선배님, 후배님들, 제발 좀 쓰레기 씻고 집에 가서 버리세요. 아니면 요 마트 가서 500원짜리 하나 사시든가. 자, 오늘 포인트는 저쪽이 될 것 같습니다. 저쪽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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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자, 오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비룡대교에서 만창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단결!